미국의 뜻대로 움직이면 나라 절단난다. 대한민국의 국익만 생각해야. 미국에 대한 불신은 미국 몰락의 시발점이 될 것이다. 우리는 독자적인 모델을 완성시켜 이에 대응해야 한다. 무책임한 미국을 절대로 믿어선 안 된다. 더 이상 그들의 립싱크에 현혹되어선 안 된다. 앞으로는 다국 체제의 세계 질서로 가고 있다. 미국의 대통령께서 한국 상대로 무역 전쟁 총력전에 들어가 있었던 모양이군요. 한국을 잡아 먹어보겠다. 큰 포부. 세상에 드러내시고 총력전으로 한국 잡아먹기 총력을 다하고 있는 모양새. 중국 업체에 보조금을 준 그 순간부터 그냥 미국의 전세계 업체를 제물로 쓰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법안. 미국이 중국을 때려잡자고 시작한 정책들이 한국을 비롯해 다른 동맹들까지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의 IRA 법안으로 미국에서 생산한 전기차만 조금을 주면서 한국의 전기차 판매를 가로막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번에 미국이 반도체 분야에서도 다른 초대형 움직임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동안 한국의 반도체는 미국의 입장에서도 중요한 부분이라 특별히 건드리지 않았었는데 이번엔 진짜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며 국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런 미국의 견제 움직임에 개 흔들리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다른 국가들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술 초격차를 유지하며 미국을 당황하게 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 경제가 혼란의 상황이 연출되면서 각한 신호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중국에서 이러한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금융기관들은 중국의 올해 국내 총생산 GDP 장률 전망치를 크게 낮추는 가운데 중국 GDP의 3분의 10이 날아갈 것이라는 꼴을 했는데요. 중국 내 부동산 시장 붕괴가 경제 위기의 뇌관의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역대급 위기가 닥칠 것이며 중국식 성장 모델이 드디어 끝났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경제는 가혹한 제로 코로나 정책과 글로벌 수요 약화 앞에서 둔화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는 중국은 국내외 제품의 잡스러운 수요 감소에 직면했습니다. 생산기지인 선전 텐진을 비롯해 국 여러 도시에서 코로나가 발병하면서 산업 전반의 경제활동에 타격을 해주었고 킨들이 식음료, 쇼핑 후 관광에 지갑을 닫자 주요 서비스 산업이 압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난 8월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200조 원 규모의 계획을 발표하며 대응에 나섰지만 역부족입니다. 게다가 더욱 심각한 건 중국의 동산시장이 큰 위기에 빠졌으며 중국 GDP의 3분의 1이 날아가게 생겼다고 하는데요.
파이낸셜 타임스 FT는 경제 전문가들을 인용해 국 부동산 시장 폭락이 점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중국 경제 위기의 전조라고 진단했습니다. 침체한 부동산 시장, 지방정부의 재정위기로 인한 다부진 막대한 국가 부채가 중국 경제를 끌어내리고 있으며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어져 온 장 모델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부동산 기업 헝다의 디폴트 위기가 제기된 난해 9월 이후 약 12개월째 이어지는 하락세며 4개월 연속 마이너스입니다. 자금난으로 지디지만 집이 공공만채를 넘어서고 있는 심각한 상황인데요. 미국 달러화 대비 위안화 가치도 폭락해 10년 만에 최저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별다른 제재를 하지도 않았는데 국 혼자서 자멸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물론 미국 등 주요 경제국과의 역마찰도 성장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이 7월에 통과시킨 인플레이션 감축법안 IRA 법은 그 법명과는 달리 큰 틀에서 보면 중국 견제와 미국의 보호무역주의 성향이 득한 법안인데요. 2024년부터는 배터리에 중국산 주요 부품이 용될 시 보조금 지급이 중단되고 2025년부터는 배터리에 중국산 소재가 용될 시 보조금 지급이 중단됩니다. 그런데 이 정책의 파장이 중국이 견제받기 전에 저 다른 동맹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우선 발효 즉시부터 북미에서 최종 생산한 전기차에만 액 공제 수혜를 제공하는 내용 때문에 가장 크게 타격을 입는 국가는 한국입니다. 실제로 법안이 발효된 직후인 9월 현대차그룹의 국내 전기차 판매가 전달에 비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차 효과 감소와 공급 부족이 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는데 일각에선 지난 8월 발효된 인플레이션 감축법 파가 가시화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오는 11월 중간선거를 앞둔 바이든 정부와 주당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주요 입법 성과로 홍보하고 소비자들도 인식하기 시작하며 대차 그룹의 판매량 감소가 이어질 수 있다는 관측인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한국의 자동차 전기차의 매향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 이러한 사태가 발생하면서 국이 가장 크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물론 한국뿐만 아니라 EU, 일본 등도 법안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으며 미국의 IRA 전기차 세액공제가 수입차에 차별적이고 투 규범 위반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공개적으로 표명해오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도 바이든의 인플레 법을 두고 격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미 월스트리트 저널 WSJ는 지난 8월 미국이 입한 IRA 법안은 중국을 견제하려다 아시아와 유럽 주요 동맹국들로부터 분노를 일으켰다며 특히 동맹국 중 가장 반발하는 국가는 한국이며 북미 시장에서 한국의 현대차는 테슬라에 이어 기차 부문 점유율 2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미국이 해외 동맹국들과 추진하는 경제 안보 동맹과 국내에서 추진 중인 미국 우선주의가 충돌하는 상황이라고 분석했습니다. IRA 법안이 개정되지 않을 경우 현대차 등 국기업이 제조한 모든 전기차가 미국에서 점차 퇴출당할 것이라 늘려 섞인 전망도 했는데요. 이렇게 동맹국들의 반발이 세게 일어나자 북조지아주의 라파엘 원고 연방 상원 의원은 IRA의 보조금 관련 일부 조항에 대해 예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원고 의원은 자신의 실수를 수습하기 위해 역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리고 원고 의원뿐 아니라 조지아주 관련 지인들도 지원 공세에 나섰습니다. 존 오소프 민주 상원 의원 디 카터 공화 하원 의원도 앞서 IRA 법으로 한국산 전기차가 차별받아선 안 된다는 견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한국 기업들도 실제로 캐나다, 멕시코 등은 국가로 공장을 이전하는 플랜 B를 마련하는 상황까지 나오자 미국 해리스 부통령도 IRA 법안을 유예하는 방안을 찾아보겠다고 말했으며 바이든도 친서를 보내며 한국의 우려를 알고 있으며 IRA 협의를 지속하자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지 않은 말로는 용이 없다는 의견도 제기되는데요. 최근 미국은 IRA의 보조금 관련 세부 규정을 연하기 위해 의견 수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업계에서는 그동안 한국 측 요청이 많아 받아들여질지는 여전히 불투명하다며 유보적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기차뿐만 아니라 도체 분야에서도 미국이 내놓은 정책들이 크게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함이지만 IRA 법안처럼 여파로 한국도 차별 대우를 받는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지난 8월 서명한 반도체 산업육성법도 국외 반도체 산업 발전과 기술적 우위 유지를 위해 366조 원을 투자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 기업에는 5%의 세액공제를 적용한다는 내용인데요. 바이든은 30년 전에는 미국에서 채 반도체의 30%가 만들어졌지만 현재는 10%도 되지 않는다 고 지적하며 미국은 한때 세계 1위의 연구개발 투자국이었지만 현재는 9위에 불과하다며 시한번 산업 육성 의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이 법안이 정식 발효되면서 미국의 인텔을 비롯해 만의 TSMC 텍사스에 공장을 증설키로 한 삼성전자 등이 가장 큰 수혜 기업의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도 향후 미국에 20년간 약 250조 원가량의 규모 투자를 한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삼성도 미국에 공장을 짓게 되면 5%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 IRA 법안처럼 편파적인 방식의 용들이 언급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뉴욕타임스 등에 따르면 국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은 뉴욕주 북부 클레이 지역에 20년에 걸쳐 도체 제조 공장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투자 규모는 약 141조 원으로 국의 절반을 조금 넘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마이크론의 신규 공장에는 른 국가들에게 제공하는 25%의 세액공제가 아닌 미국 정부가 투자금의 절반 이상 약 70조 원을 원한다고 밝혀 논란이 된 것인데요. 바이든은 이날 성명을 내고 마이크론의 투자 결정은 미국의 또 다른 승리라며 앞으로는 미국 반도체 산업이 부활할 것이며 황이 뒤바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이 이렇게 노골적인 태도로 국의 반도체 부활을 꿈꾸고 있지만 한국은 크게 영향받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며 반도체 기업들과 기술적인 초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도 미국의 차별적인 정책이 잇따르자 성도 20년간 250조 원 투자가 최대치의 가능성을 시뮬레이션해 본 것일 뿐 실제로 미국의 체적인 투자 계획은 아직 없다라고 밝히면서 앞으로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삼성의 대응에 들은 크게 당황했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는 이런 상황에 아랑곳하지 않고 1호 5년 내 1.4나노미터 양산을 공언하면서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현재 글로벌 파운드리 1위인 대만 TSMC보다 년 이상 앞서가겠다는 목표인데요. 실제로 올 2분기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의 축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며 TSMC와의 격차를 좁히면서 2019년에 공언했던 2030년 시스템 반도체 1위 목표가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최근 3나노의 AA를 선제적으로 도입해 기술을 검증하고 이를 통해 2나노와 1.4나노의 정적인 생산 인프라를 선제적으로 구축해 공급 안정화를 추진하며 급증하는 3나노 이하 장을 선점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 세계 1위를 달리고 있는 머리 반도체 분야에서도 세계 최초로 5세대 10나노미터급 램을 내년부터 양산한다고 밝히면서 올해 안에 8세대 V낸드 024년, 9세대 V낸드 양산, 2030년 첨단 V낸드 개발 등을 골자로 하는 품 로드맵을 공개하며 차별화된 솔루션과 시장 창출을 통한 초격차 메모리, 기술 리더십 유지를 선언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은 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 모두 꽤 최고의 기술력을 선보이며 시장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아무리 자국 기업의 편파적인 정책을 실시한 아빈들의 반도체 산업 능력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지만 삼성의 초격차 반도체 기술력에 압도당해 어떻게 한국을 따라가냐?
며 망연자실한 모습을 최근 미국과의 여러 문제로 간의 연속인 국면인데요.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자국 기업 챙기기에 섰다가 오히려 큰 낭패를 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미국과 관계된 많은 나라들에서 장 논란이 되는 사항은 아시다시피 인플레이션 축법 IRA입니다. 이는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바닥을 치면서 1월에 예정된 중간선거에 빨간불이 켜지며 위기를 맞고 있던 나 최종 병기였던 것이죠. 현재 최저 지지율을 극복하고 임을 위한 초석을 닦기 위해 바이든 대통령으로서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지지율을 챙기기 위해 단기적으로 효과를 수 있는 방법을 채택했던 것이었지만 이는 오히려 많은 탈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부문에서 주목받는 국기업들의 손해가 막심할 것이라는 예측과 함께 계속해서 미국이 한국의 뒤통수를 치자 신과 분노가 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한국에 유력했던 만해 글로벌웨이퍼서가 50억 달러, 약 7조가량 투자를 보챈 것도 모자라 한국쯤이야 라며 안일하게 했던 생각들로 매운맛을 있는 현재 상황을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결코 한국을 시해서는 안 되는 처사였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두고 한국 패싱이다, 미국의 배신, 뒤통수 등 많은 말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바이든 대통령이 3개월 전 한했을 때 삼성전자가 170억 달러를, 그리고 현대차가 100억 달러를 미국 내 투자하기로 약속했던 상황이어서 뼈아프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장의 전기차 부문의 손해가 들여져 보였지만 결국 반도체, 바이오 산업까지도 영향이 치리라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7,500달러 1,000만 원 조금을 지원받기 위해서는 북미에서 전기차를 좋아해야 할 뿐 아니라 해당 차량에 탑재되는 배터리 부품 광물의 미국 제조 비율도 충족해야 하는데요. 당장 내년부터 광물 비중은 40%를 배터리 등 요 부품은 50% 이상을 북미에서 조달해야만 하죠. 이 때문에 미국 판매용 전기차를 자국에서 생산해서 출하는 현대차, 기아 등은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보조금을 지원받지 못하면 당연히 격 경쟁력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는데요. 보조금을 받는 차들에 해 1,000만 원이나 비싼 차는 곧 판매와 직결되어 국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안 입고 오면 미국에 공장을 짓던가 라는 보가 그간의 중국의 행태와 많이 닮은 모습이죠. 그러나 갑작스러운 결정에 발등에 불이 어진 건 한국뿐만이 아니었는데요. 현대차 공장을 짓기로 했던 미국 조지아주에서도 리가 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법 때문에 현대자동차가 짓기로 한 공장을 수할까 전전긍긍하는 상태입니다. 조지아주의 투자 규모는 55억 달러 7조 1704억 원가 고일자리 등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상상 이상으로 클 것으로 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물거품이 될까 우려한 조지아주는 현지 채권에 맞서 현대자동차와 연합전선을 구축했죠.
조지아주 정부는 성명을 내고 라법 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앤드루 아이젠하워 제아주 대변인은 IRA 법 시행으로 조지아주 내 일자리 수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며 해당 법이 조정될 수 있도록 바이든 정부는 이를 검토해야 한다며 적극적인 회 요청에 들어갔는데요. 이는 IRA 법 통과로 현대차 EV 공장 규모가 소되거나 아예 철회될 수 있다는 우려에 따른 것으로 현대차 조지아 EV 공장이 곤다는 시기를 고려해 최악의 경우 현대차가 EV 공장 획을 철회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검토청에 들어갔습니다. 투자 철회 등 적극적 방법을 색하며 강하게 나오자 이 법의 보조금 공제 시행을 위한 부지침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바이든이 서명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체를 바꿀 수 없을 테니 하위 지침과 관련해 한국 기업 측의 이익을 최대한 확보하고자 하는 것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조지아주에 설립되는 전기차 장애 연간 생산량 30만 대는 기존 북미 HMMA 공장 연간 산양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또한 미국 내 전기차 시장 2위를 지하는 한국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결코 칠 수 없는 한국의 투자도, 이에 한국도 미국 전기차 보조금 배제의 조치에 보복할 수도 있을 것이라며 강경 대응을 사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국을 상대로 보복 조처를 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으로 여질 수 있지만 전기차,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등 어느 분야에서도 한국의 수완 기술력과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죠. 이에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상 교섭본부장이 세계무역기구 WTO 소할 가능성에 대해 열어뒀다며 사태가 심각해지면 유연하게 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 FT와의 인터뷰를 통해 사한 무역 보복 조치를 시행해 문제를 악화시키고 싶지 않다며 같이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방한 때 국 투자에 대해 고맙다, 실망하게 하지 않겠다 고 직접 말한 것이 정확하게 방송에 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꼽았습니다. WTO를 통한 소뿐 아니라 똑같이 미국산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을 왜 하겠다는 강경 대응책도 시사했는데요. 미국산 자동차 보조금을 국산 전기차 발 보조금으로 쓰자는 골자였습니다. 미국 등 해외 시장에서 한국산 제품의 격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이고 수출 보조금 명목으로 정지원을 돌리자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최근 한국산업통상자원부는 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극재를 제조하는 기업의 국 양극재 공장 건설을 불허했습니다. 이는 미국으로의 술 유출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하이니켈 양극재의 경우 아직 숙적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중국이 맹추격하고 있음에도 우리나라 업체들이 대적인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 분야죠. 에너지 밀도를 결정하는 니켈 함량을 0에서 90%까지 높인 하이니켈 양극재는 전기차 주행거리를 리는데 필수적인 소재입니다.
기술 유출 우려로 미국 내 공장 건설을 허한 것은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는데요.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면서 우리 기업의 하이니켈 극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며 이 양극재를 생산하는 곳은 국기업이 유일한 상황이죠. 당장의 미국 진출이 어렵게 되어 기업 입장에서는 만을 가질 수 있지만 워낙 핵심 기술이다 보니 보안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어 안전하게 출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한국 기업의 당장의 손해가 아닌 미국이 신기술을 유치하지 못하는 형국이 되는데요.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하나의 한 보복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투자를 불허하는 방법이 보복 조치로 쓰이는 것은 실제로 미국 각 주로부터 한국 배터리 회사에 대한 수많은 러브콜이 아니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적절한 합의점을 통해 한국이 고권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현대차와 주요 파트너사인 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 등이 이미 미국에 진출했거나 출준비하고 있는 점도 미국 내 한국 기업들이 주도권을 중립일 수 있는 유리한 대목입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자유로울 수 있는 미국 전기차 회사들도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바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포드는 대응 방안 마련을 위해 내 기업에 도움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LG, 삼성, SK는 고급 기차와 저가의 경형, 소형 전기차에 각각 적용할 배터리 기술 개발에서 가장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SK온도 포드의 합작법인 케이들로 오벌도 미국 테네시주와 켄터키주의 세계의 생산 설비를 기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 SDI는 인디애나주의 스텔란티스와 작법인 형태로 공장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미국 각주에서도 한국의 자유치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으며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공장치가 물거품이 될까 노심초사하고 있죠. 한국 기업들의 미국 진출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강조하고 있는 미국 중심 공급망을 구축할 수 있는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한국 기업들의 핵심 기술 보유는 공급망을 더욱더 고하게 해줄 수 있는 방안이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전기차 주요 생산국 중 미국과 양자 FTA를 결한 나라는 한국이 사실상 유일하기 때문에 비슷한 처지에 놓인 다른 나라들에 비해 귀한 위치에 있음을 잘 활용할 수 있는데요. 조지아 주지사 대변인은 현대차의 우려를 해하고 있으며 계속 대화 중이라고 연방 차원에서 법 변경을 득하고 있다고 거듭 전하고 있는 만큼 한국이 결코 우위를 하지 못할 상황은 아닙니다. 여러 대응 방안을 잘 활용하여 부디 인플레이션 춘법 대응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 현대차그룹이 글로벌 전기차 위자리를 공고히 했으면 좋겠습니다.